삼십칠 쪽에 팔십칠 번입니다. 아유, 목이 잠기네. 얘들아, 이거 문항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음, 보고 답만 베껴 쓰라는 거 아닌 거 알죠? 풀이 과정을 선생님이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지 접근 방법도 좀 배우고, 그리고 식을 도출해내는 그 과정도 좀 배우고 해서 자기 걸로 만들라는 거야. 좋은 대학 나온 친구들한테 기회를 더 주는 이유는, 그러니까 너희들이 좋은 대학을, 우리 어차피 지금 대학 가려고 공부하는 거잖아. 왜 그러냐면 이렇게 풀이 과정을 찍었을 때 누군가는 풀이에 집중을 해서 어떻게 접근할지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, 누군가는 그냥 아, 선생님 풀어줬으니까 답만 띠 해서 적고 그냥 끝낼 거야. 그걸, 그걸 일일이 선생님이 확인할 수가 없잖아 지금. 그치? 니네도 알잖아. 근데 그 상황에서 그냥 답만 써서 내. 어, 이런 친구들은 나중에 좋은 대학을 못 가겠죠? 좋은 대학 가지 못한 친구들한테 사, 사회에서 그 친구들을 바라보는 시야가 그래. 어? 어차피 눈속임 할 건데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좋은 대학 나온 친구들한테는 그런 과정에서도 꿋꿋이 과정 하나하나를 다 배우려고 노력하고 공부하고, 공부하고 음, 노력하는 친구구나. 그런 친구였기 때문에 좋은 대학에 갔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고. 다 그런 건 아니야. 다 일반화시키는 건 아닌데, 그래서 좋은 대학을 나온 학생들한테 사회에서는 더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. 나는 우리 친구들이 그랬으면 좋겠어. 눈속임 하지 말고. 자, 팔십칠 번. <clears throat> 두 가지 조건을 또 여기서 지금 알려줬는데, 자, 가조건에 대하면 모든 실수 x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피엑스 더하기 큐엑스는 영이다. 그럼 큐엑스는 마이너스 이 피엑스와 같겠죠. 요걸 나식에다가 접근해보자. 피엑스, 큐엑스의 곱이 이렇게 생긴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럼 큐엑스 자리에다가 요 마이너스 이 피엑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피엑스의 제곱이 되겠지. 피엑스가 두 번 곱해지니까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대요. 그럼 나누어 떨어지니까 여기에 어딘가에 몫이 지엑스라고 이렇게 곱해질 거야. 음, 이렇게 있다고 보자. 자, 피엑스가 이 차식이죠. 그럼 제곱하면 사 차식이지. 이게 사 차식이야, 사 차식. 사 차식인데 여기 이 차 있어. 그러니까 얘도 이 차식이어야 돼. 그 다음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피엑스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곱하기 지엑스 이렇게 있을 건데, 피엑스를 제곱한 거야. 제곱. 똑같은 식을 두 번 곱한 겁니다. 근데 그 식 안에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이 차식이 있지.
그럼 여기서 조건이 하나가 나와. 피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는 이 차식일 거고 이 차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a가 이 차 계수로서 곱해져 있는 피엑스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이 차식, 이 차식이다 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 조건 보니까 피영은 마이너스 사래. 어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. 다 찾았네. 자, a는 마이너스 이래요. 그럼 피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분배된다고 볼까? 그냥 곱해줬다고 보자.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분배 안 했어. 왜? 큐엑스식 여기 있지. 큐엑스는 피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곱하면 되잖아? 이렇게 생겼겠죠? 네. 그래서 큐사를 구하여라. 요건 뭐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해 보시고 팔십팔 번으로 갈게요.